하나무라로 떠납니다.
끝납니다.
아, 코메키 아직도 있죠. 왜 이렇게 코마, 코마키지? 어, 수비 영웅이 부족해? 그럼 수비 영웅을 하지. 아니야, 이건 별로야. 이거 할래. 아, 맞다. 그러니까 이거 정크랫으로 되게 잔인한 짓 하는 사람 있던데.
뭐요?
그, 피 딸피로 만든 다음에 상대팀 나오는 입구 쪽으로 가서 거기서 이제 문 열림과 동시에 자포, 자폭으로 죽는 거예요.
예.
그러면 이제 몸에서 나온 걸로 한 삼 킬 하던데.
장난 아니네. 그것도 있던데.
해봐.
정크랫 덫 앞에다 깔아놓고서 그 나오면 덫 밟을 때 맞을 수 있게 한조가 화살을 위에다 쏘는 거.
아, 한조 화살을 위에다 쏜다고요?
네네.
아, 저거 안쪽에선 우리 안 보이지. 내격상으로 여기 아닌가? 밖에 보였나?
아, 보여, 보여. 여긴 보여. 그, 눈반이가 안 보여. 맞나? 눈반이랑 할리우드인가? 어, 이거 아닌데.
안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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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못했어요! 잘못했어요! 오지 마세요! 오지 마세요! 오시면 쏠 거예요! 아!
아! 아니?
오지 마세요! 오지 마세요! 오지 마세요! 오지 마세요! 저리 가세요!
으, 나 죽는다.
오지 마세요! 오지 마세요! 오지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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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리 가세요!
겐, 겐, 겐지, 겐지, 겐지!
저리 가세요! <laughs> 메르시!
메르시!
메르시 왜 넘어왔어 이쪽으로?
제가, 제가 이로 밀어냈어요. 잘했죠?
아니요.
아,
방금 겐지라, 겐지가 아니라 켄지라고 들렸어.
칭찬 안 해줄 건데?
아, 이거 안 해.
다들 저리 가라. 오! 미화영이 한조라니.
아니, 바꿨는데?
어, 겐지 들어왔다!
뭐야, 나, 헐 미친, 나 쏠려는 거 아니었는데 저거. 너무해. 어, 목표 목표.
점령 당한 것 같소.
어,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.
와,
이거 망했다.
같소.
아, 이거 줘야겠다. 미안하네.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지.
내 이름은 맥크리.
이쪽으로 넘어오는 애들이 한 명도 없잖아. 오!
얘들아 다 저리 가. 오지마. 뭐지? 이쪽 근처에서 끌려가는 소리가 들렸던 것 같은데?
내가 걸렸어.
아, 그래? 야, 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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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텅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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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다. 피 일 남았어. <laughs> 진짜 피 일 남았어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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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씨. 같은 팀원한테.
그렇지. 뭐 근데 내가 폭탄 그렇게 날렸는데 그 폭탄 날린 거 한 대도 안 맞고 있었다고?
우와! 살려줘.
그렇지.
오! 깜짝이야.
어이, 뭐야.
그렇지.
깜짝 놀라서 쐈는데 죽었어.
옆으로 올 생각 하지 마라, 이 더러운 녀석들. 그렇지. <laughs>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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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에이, 죽었다. 아, 이런. 왼쪽 밑에, 아니, 오른, 아, 왼쪽 밑에 맞아. 아, 왼쪽.
아니, 저, 저, 여기다가 더 설치하면 안 되는데. 당분간 여기서 살아야겠다. 더 설치를 잘못했다.
어, 겐지가 옆으로 들어왔어.
아, 이거, 이것도 아닌데 왜 자꾸 이상하게 설치하지? 어어, 뭐야, 저기 상대팀, 저, 한, 또 한조 있나? 아, 맞아, 한조 있지.
머리 숙여!
어? <laughs> 머리 숙이면 저거 안 맞나요?
<laughs> 방금 누가 머리 숙여라고 했는데.
아, 그래? 아, 스나이퍼가 머리 숙이 아니야? 솔저가 있을걸?
아, 그럼.
아이씨! <laughs> 좋아, 여기, 여기면 됐어. 이제 다시 위쪽으로 돌아간다. 내 위치를 찾아간다. 가자, 가자.
오! 겐지가 숨어 있었어.
함께한다.
뭐라고요? <laughs>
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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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라, 씨.
겐지가 함께한다. 아님?
아, 죽었어.
이쪽에다 날리면 계속 한 방씩 맞기는 하는데.
겐지가 거기 계속 그 아래쪽에 숨어 있어요.
그렇지.
나쁜 아이야.
루슈가 거점 잡았다.
루시아가 거점을 잡았다고요?
어허이.
어이. 내 레이저는 튕겨나가지 않지.
<laughs> 아, 뭐지? 왜 이렇게 내가 막고 있는 쪽으로 애들이 안 오지? 쫄았네, 쫄았어. 에이, 쫄보다 쫄보.
아, 아, 뭐야, 이거.
와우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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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설마 님 거기서 궁 썼어요?
네.
궁 아까워.
쓸데가 없더라고요, 계속.
그건 그런데. 에이, 뭐가 아깝네.
애들이 뭉쳐있지를 않아.
아,
겐지가 왜 이렇게 많아, 근데?
겐지가 함께한다.
둘이네.
겐지가 둘이야.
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야, 저기 있는 애 어떻게 저기서 날 저렇게 잘 노리지?
아, 끌렸어.
아, 와. 와, 이걸 맞았네. 와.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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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어, 어, 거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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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점.
아, 들어가고 싶은데 밀린다. 아, 이런. 에헤.
아, 이거 터트려봤자 애들이 저 비트랑, 아, 몸을 맡겨라! 인신매매단! 으앙! 아, 잠깐만, 여기, 아, 큰일 났네, 큰일 났네. 아, 이거 뚫렸다, 뚫렸다.
아, 진짜 큰일 났네. 버틸 수 있을까?
아씨, 힐러만 자르려고 했는데.
빨리 가야 돼, 빨리 가야 돼, 빨리 가야 돼. 얘들아, 다 저리 가! 아! <laughs> 아!
가자마자 죽었습니까?
네, 끌렸어요, 가자마자. 아. 오, 두 명은 잡았는데, 두 명은 잡았는데. 계속 들어가, 계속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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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
네 명 있네. 두 명은 잡았는데 네 명이 있네.
뭐야, 뭐야, 너, 나, 나 아래로 떨어진 거 아니었니? 아래로 떨어진 거 아니었니?
어, 무서워.
아! 야, 이거 어떻게 비비고 있긴 한데. 어, 안 돼, 고릴라님 점프하면 안 돼요.
아,
아니, 뭐, 죄송할 건 없고요.
점점 하나씩, 하나씩 점점 다시 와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어, 근데 다 막은 것 같은데?
힐러, 힐러 잘랐다, 힐러 잘랐다, 힐러 잘랐다, 힐러 잘랐다.
막은 것 같은데?
안 돼, 안 돼, 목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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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목표. 포착했다, 목표. 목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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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목표.
막았네.
그렇지, 그렇지.
와,
아, 근데 두 칸이나 먹혔어.
와, 진짜 힘들게 막았다. <laughs>
아, 이거 정크랫 지금 상황이 안 좋은 것 같은데. 궁 한번 바꿔야겠다.
두 명이나 윈스턴으로 바뀌었어. 아, 피 없어.
헤이, 모두들 안녕. 내가 누군지 아니? <laughs> 헤이, 힐러 잘라줬어요.
아, 네.
힐러 잘라줬어요. 괜찮아요, 괜찮아. 어,
겐지 공중에 있으니까 너무 맞, 맞추기 힘들어.
저격수 지원용, 지원용 해야겠다.
피가 없어, 피가.
워워워워워워 워워워워워워워. 저 언제 끝나? 저거 언제 끝나?
끝났어, 끝났어, 끝났어. 어어, 잠깐만.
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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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힐해줄게, 힐해줄게. 아, 저거, 저거.
가둬, 가둬, 가둬.
<laughs>
어, 내 궁 없어졌어.
루시우 잘랐어요.
없어졌다고? 안돼, 히, 아, 저거 디바 딸핀데.
아,
아,
아, 디바 매트릭스 안 끝나갖고 내 궁 없어졌어.
좋아, 잡았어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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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야, 버티자, 버티자, 버티자.
진짜 이거 차라리 이번 판에 힐러 하는 게 낫겠다 내가. <laughs> 정크랫이 메달이 하나도 없더니 이게 무슨 소리요.
아, 튕겨내졌어.
<laughs> 방금.
튕겨내졌어. 님 조용히 해요. 못 본 걸로 해요.
뭐였는데 미아 형 빨리 말해줘.
못 본 걸로 해요. 조용히 해요.
아. 아니,
무슨 일이 있었는지 빨리 말해! 안 돼!
그, 그, 그거를 자세히 못 봤어.
아 그래?
그, 죽는 장면을 못 보고 그냥 죽은 시체가 떠다니는 것만 봤어.
아 그래?
아, 진짜. 겐지.
어, 쟤 아까 전에 궁 썼는데? 저 겐지가 한 명이 아니라서 그런가?
겐, 겐지 둘이에요.
아 그래요?
네.
아 밀쳐내기 썼는데. 아 야 이거 이번에 이번에 자, 이번에 끝나겠는데?
와, 이거, 이거 좀 위험한데?
아니야, 우리 윈스턴이 둘이야.
아,
아, 나 궁 쓸라 했는데. 죽었어. 디바.
아, 빨리 들어가야 돼, 빨리 들어가야 돼.
비빌 수 있겠어요?
네, 비벼, 비벼.
아, 아, 아. 루시우 둘, 루시우 둘, 개구리 둘, 개구리 둘!
제가, 제가 가고 있어요.
<laughs>
루시우 궁 없습니까?
아,
루시우 죽었네.
네, 없어요.
끝났어. 오, 어, 어, 버텼다.
오! 이번에도 두 명 잡았어, 이번에 두 명 잡았어. 안 돼, 안 돼, 고릴라, 고릴라 버텨야 돼.
조금만 버텨, 조금만.
고릴라 버텨야 돼.
저거 버텨, 힐러 왔어, 힐러 왔어, 힐러 왔어.
어!
힐러 왔어, 힐러 왔어, 힐러 왔어.
<laughs> 진짜, 진짜 겁나 빠르게 달려갔다.
됐어, 버텨! 버텨!
뭐야, 이거.
날려보내! <laughs>
위도 뭐야?
승리. 야호.
이겼네.
아, 이겼다.
와.
앙 저격띠.
<laughs>
<laughs>
뭐지?
겐지 둘 전기구이 했네.
루시우까지 건, 건지기 위했네.
잘, 잘 지졌네. <laughs> 뭔가 되게 얘 화면으로 보니까 평화로워 보인다. <laughs> 나는 점령지에 있을 때 애들 몰려있으면 되게 막 당황스럽던데. 편안한 카메라 무빙이야. 영화 찍어도 되겠네.